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팔 번 대상자가 며칠 동안 변을 못 봤다고 관장을 해달라고 요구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포지션은 보고하는 사람입니다. 잘 모를 때도 보고 의심이 되는 것도 보고, 그래서 다섯 개 중에서 보고한다를 찾으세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요양보호사가 할 수 없음을 이해시키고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이런 문제는 한 문제 정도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요양보호사의 포지션이 어디까지인지 물어보기 위해서 나오는 거죠. 이십구 번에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의 질병을 예측하여 말해서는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로 옳은 것은, 이러시면 안 돼요. 그 끄끄거리는 거 보니까 위암인가 봐요. 헐떡거리는 거 보니까 폐암인가 봐요. 이렇게 말하면 오 번 대상자 및 가족에게 혼란 및 걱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잘 알지 못하는 지식을 가지고 대상자를 혼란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삼십 번 노화로 인한 호흡기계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제 호흡기계예요. 호흡은 숨 쉬는 거죠. 코, 기도, 기관지, 폐. 그러니까 정답은 노화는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하죠. 호흡기도 마찬가지예요. 폐활량은 감소하고 가래를 밖으로 뱉어내는 능력도 감소하죠. 그래서 이 번에 섬모운동이 감소해서 가래가 잘 생겨요. 삼십일 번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병으로 겨울철에 유행하며 호흡기, 비말, 작은 입자가 코나 입으로 들어와서 몸에 퍼지는 것을 비말 감염이라고 해요. 비말을 통해 전파되는 질환은 이 다섯 개 중에서 비말을 통해 호흡기를 통해 전파되는 유행하는 병은, 유행하면서 비말을 통해 전파되는 조건, 이 두 가지를 다 갖춘 것은 삼 번 인플루엔자 독감입니다. 인플루엔자, 인플루엔자는 독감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이름이 인플루엔자예요. 그래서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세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해마다 독감을 일으키는 유형이 다르고 독감 항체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 상주하는 시간이 십이 개월이에요. 그래서 그 해마다 유행하는 독감 바이러스가 조금씩 다르기, 때, 다르기 때문에 해마다 접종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내 몸에서 항체가 사라지는 시간이 십이 개월이라서 또 해마다 맞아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독감 바이러스에 방치하면 바이러스성 폐렴이 돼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으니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반드시 가을, 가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독감 예방접종을 꼭 맞으셔야 합니다. 정답은 삼 번 인플루엔자 독감이에요. 폐결핵은 폐포에 결핵균이 침범한 거죠. 그래서 폐에서 시작해서 전신에 퍼지는 것을 폐결핵이라고 해요.
천식은 숨찬 병이다. 우리가 태어날 때 각, 각자 특정한 부위가 약하게 태어나요. 어떤 사람은 피부가 약하게 태어나서 피부가 노상염증에 시달리는 아토피가 있고, 콧구멍이 염증이 노상 시달리는 비염이 있고, 기관지가 염증에 시달리는 천식이 있어요. 이렇게 알러지 삼총사라고 부르죠. 천식은, 아스마는 숨이 찬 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헐떡거리고 숨차다. 그러면 나를 특히나 숨차게 하는 요인이 있어요. 그 요인을 우리는 알러지라고 불러요. 누군가는 꽃가루가 될 수가 있고, 땅콩이 될 수가 있고, 먼지, 개털, 고양이털이 나를 더 자극하게 하는 유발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자, 폐렴은 폐에 염증이 생긴 것을 줄여서 폐렴이라고 해요. 대상포진은 큰 물집이, 테두리가 생기는 물집을 대상포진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내가 면역력이 떨어져서 기운이 없고 잠 못 자고 밥 못 먹고 힘이 없을 때 이제 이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신경세포 밑에 숨어 있다가 짠 하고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대상포진이 생기면 이거는 이런 신호예요. 아, 너 이제 배터리가 다 닳았거든? 그러니까 좀 쉬면서 몸을 좀 챙기면 안 될까? 라는 몸이 보내는 신호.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최소 이 주는 쉬라고 권, 권장을 할 거예요. 그 이 주 동안에 고단백, 고비타민, 항바이러스 약을 잘 먹으면서 치료를 충분히 받아서 깨끗이 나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또 재발하고 또 재발해서 나중에는 만성신경통이라는 합병증을, 후유증을 앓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삼십이 번 매년 일 회 예방접종을 통해 예방이 가능한 질환은 이 다섯 개 중에서 인플루엔자죠. 인플루엔자는 일 년에 한 번 맞습니다. 독감이에요. 독한 감기 줄여서 독감입니다. 삼십삼 번 미세먼지로 인해 기관지의 만성적, 만성이라는 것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염증이 생긴 거예요. 어디가? 기도가, 공기가 지나가는 기도가 염증이 생겨서 부어버렸어요. 그래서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졌죠. 그래서 숨쉬기가 힘들어서 하는 병을 찾으세요. 이 다섯 개 중에서 만성기관지염이죠. 정답은 사 번 만성기관지염이에요. 만성적으로 기관지가 염증에 시달린 것. 그러면 만성이란 한 가지 병을 삼 개월 이상 치료받은 것을 말해요. 그래서 만성기관지염은 기도가 좁아져 숨쉬기가 힘들어서 피부는 거무축축하고 가래는 더욱더 찐득이고 환자는 어, 컨디션에 따라서 숨쉬기가 더 힘들어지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만성기관지염입니다. 이런 분은 담배를 꼭 끊으셔야 해요. 삼십사 번 만성기관지염을 앓고 있는 대상자의 경우 지나치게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 자극적인 음식을 피해, 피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공기가 지나가는 기도와 식, 음식이 지나가는 식도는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식도의 온도를 그대로 기도가 느끼죠. 지나치게 차갑거나 지나치게 뜨겁거나 지나치게 맵거나 이런 음식을 먹었을 때 기관지가 떠는 일이 생겨요. 그것을 우리는 경련이라고 해요. 기관지 경련. 응급실에 있으면 청양고추같이 매운 것을 먹고 이 천식이나 만성기관지염 있는 분들이 기관지 경련이 생겨서 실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위경련이 나서 실려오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관지 계통에 질환이 있는 분들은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소량씩 자주 먹으라고 권해요. 그래서 기관지 경련을 초래한다가 정답입니다. 삼십오 번 만성기관지염 대상자에게 기관지 내 가래를 잘 배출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은, 그러면 만성적으로 기관지가 염증에 시달려서 찐덕이는 가래가 많이 붙어 있어요. 기관지에. 그러면 그 가래를 녹이는 게 좋은데 그 녹이는 어, 가장 좋은 물질은 바로 물이에요. 물은 가장 좋은 거담제예요. 가래를 제거하는 물질. 그 다음으로 좋은 것은 깊은 호흡을 하는 거예요. 심자가 깊을 심이에요. 그래서 깊은 호흡, 마치 상상을 하는 거죠. 풍선을 불듯이 입술을 오므리고 이렇게 깊은 호흡을 하면은 이산화탄소는 잘 빠지고 기관지에 붙어있는 가래도 잘 떨어져 나갑니다. 이 번 심호흡이에요. 삼십육 번 대상자가 식사 도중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갔을 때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은, 잘 삼키지 못하고 누워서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빨리 먹으라고 재촉하면 안 돼요. 잘못해서 옆 동네 기도, 공기가 지나가야 되는 길로 음식이나 물이 지나가면 기도의 입장에서 이, 이것들은 이물질이에요. 그럼 이 이물질이 들어와서 폐에 염증을 일으키는데 그런 폐렴을 빨아들여서 생겼다, 흡인성 폐렴이죠. 그래서 와상으로 계신 분들이 결국에는 폐렴으로 돌아가시는데 그 이유가 물이나 음식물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한 방울 한 방울 넘어가기 때문이에요. 정답은 삼 번 폐렴이고 더 정확히 말하면은 흡인성 폐렴입니다.